이런, 어디서 이런 냄새가 나는 거야? 나는 분명히 아니야. 이 뚜껑 아래에서 나는 건가? 봐볼까요? 오, 할머니 말이 맞은 것 같아. 이 안에 냄새나는 생선이 있었어. 정말 역겹네. 난 이 냄새만 맡아도 토할 것 같아. 이런, 우리에게 준비해준 카드를 뽑는 것을 잊은 것 같아요. 잠깐만. 먼저 이 카드를 잘 섞어야 해. 이렇게 해야 정직하고 공정하게 될 거야. 좋았어요. 이제 고르세요, 여러분. 난 아무것도 안 해. 운이 좋네. 어, 할머니는 내 이 냄새나는 생선을 핥아야 하는 것 같구나. 무슨 소리야. 내가 이걸 먹어야 한다고 하지 마세요. <laughs> 내가 아직 카드를 뒤집지 않았어. 아직 아무도 보지 않았을 때 내가 뭔가 할 수 있어. 이제 이걸 먹지 않아도 돼. 뭐? 그런 카드가 있었어? 애니드, 생각도 하지 마. 에, 내 생각이 통하지 않았어. 이건 완전 실패야. 할머니, 시작하세요. 좋아요, 웬즈데이. 오, 이 생선 냄새 정말로 끔찍해. 미안해, 얘들아. 하지만 난 생각을 바꿨다. 할머니는 이제 가야 할 시간이야. 그건 정직하지 않죠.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냥 핥기만 하는 거잖아요. 먹지 않아도 돼요. 이런 과제가 있어. 난 이 생선을 전혀 만나고 싶지 않았단다. 이 생선이 나를 공포에 가득 차서 떨게 만든다. 오, 정말 끔찍해.
Oh no!
오, 이건 아니지. 할머니가 안 됐어. 난 할머니가 부럽지 않아. 오, 난 끝난 것 같구나. 생선을 어서 가져가렴. 오, 난 정말 운이 없어, 웬즈데이. 네가 이걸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좋은 시도야. 하지만 넌 이 생선을 피할 수가 없어. 어떡해. 정말 토할 것 같아. 나도 널 도와줄 수 없단다. 입을 벌려. 너의 우는 소리는 더 이상 못 듣겠으니까. 입을 벌려, 애니드. 우와, 엄마야. 이 역겨운 생선이 내 입안에 들어왔어. <laughs> 고마워, 웬스데이. 하지만 난 이 생선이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후, 생선 맛은 냄새보다 더 안 좋아. 이런, 미안해. 내가 지금 토할 것 같아. 이런, 이럴 수가. 우와, 이건 추파춥스야. 멋진데? 자, 여기 카드가 있어. 어서 골라봐. 나에겐 너무 많아. 만세, 난 쉽게 카드가 나왔어. 기꺼이 난 씹어먹을 거야. 난 추파춥스를 핥는 거야. 오, 너무 아쉽네. 할머니는 추파춥스를 먹어볼 수가 없어. 자, 챌린지를 시작하자. 내가 먼저 추파춥스를 먹어볼게. 음, 이건 정말 달콤하고 맛있네. 마음에 들어. 누군지 추파춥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정신이 없는 것 같네. 웬즈데이, 이제 내 차례야. 넌 이미 충분해. 나한테 넘겨줘.
그럼 내가 가져갈 수밖에. 어서 줘.
Oh no!
오, 안 돼. 오, 추파춥스가 떼어내지지 않는데 이게 무슨 일이니? 사탕에 할머니 머리카락이 달라붙은 것 같네. 내가 떼어내는 걸 도와줄게. 이런. 오, 내 머리카락들이 어디로 간 거야? 으, 끔찍해. 할머니, 괜찮아요. 이런 애니드, 네 차례야. 어, 고마워. 당연하지. 하지만 할머니 머리카락이 붙은 이 추파춥스는 전혀 먹고 싶지가 않아. 지저분해 보여. 아하, 이제 괜찮네. 좋아, 그래, 이리 주세요. 이건 그래도 추파춥스니까. 오, 으악. 걱정하지 마라, 얘야. 할머니가 함께 있어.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 엄마야, 이건 바퀴벌레야. 지금 할머니가 잡아줄게. 잠깐만, 죽이면 안 돼요. 이건 우리의 과제야. 애니드, 카드가 어디 있니? 자, 마지막 카드를 가질게. 바퀴벌레를 핥으라고? 정말 끝내주는군. 이게 무슨 장난하는 거야? 난 뭐지? 아무것도 안 한다. 만세. 애니드 조용해. 난 귀가 모르겠어. 웬즈데이, 네가 먼저 시작해야 할 것 같구나.
Oh.
좋아요, 할머니. 안녕, 아가야. 너 정말 착하지? 이렇게 귀여운 녀석을 기꺼이 핥을 수가 있지.
Hmm.
엄마야, 끔찍해. 맞아, 이 바퀴벌레 너무 무서워. 저 사람들 말을 듣지 마. 넌 정말 멋져. 난 끝났어. 할머니 차례예요. 웬즈데이가 네가 전혀 무섭지 않다고 했니? 오, 이건 차마 볼 수가 없어.
Oh.
오, 아무도 우리를 보고 있지 않은 것 같구나. 지금 작별할 시간인 것 같다. 할머니, 벌써 바퀴벌레를 다 먹었어요? 맞아, 별로 즐겁지 않았어. 하지만 내가 씹고 또 씹고 있지. 자, 이것 봐. 오, 엄마야! 너희들 뭘 그렇게 보고 있어? 할머니가 다 먹었다고. 잠깐만, 바퀴벌레가 할머니 머리 위에 뭐하고 있을까요? 속임수 같은데요? 할머니, 이건 무효예요.
Okay.
좋아, 얘들아. 내가 너희를 속이려고 했던 것을 인정해야겠구나. 하지만 실패하고 말았어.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불쌍한 할머니, 나에게 행운을 빌어주렴. 나도 네 말에 완전 공감이야. 오, 불쌍한 할머니, 어떡해. 할머니, 괜찮아요? 열어보세요, 할머니. 좋아, 지금 열어보자. 우와, 코카콜라가 있어. 카드를 뽑는 걸 잊으면 안 돼. 고마워, 웬스데이. 만세, 난 씹는 거야? 그런데 난 아무것도 안 하는 거네. 할머니는 할게야.
시작하세요. 고마워. 할머니는 아직까지 한 번도 코카콜라를 먹어본 적이 없단다. 이건 맛있어? 아니면 쓴맛이야? 근데 왜 이렇게 나오지 않는 거니? 원래 이런 거야? 이해가 안 되네. 할머니가 이걸 해결해야겠구나. 소녀가 하는 것처럼 이 병을 눌러서 짜줘야겠지? 모든 것이 아주 재미있어 보이는구나. 오, 이것도 아주 특별한 방법인 것 같아. 오, 하지만 할머니 마음에는 들어. 할머니가 정신이 없어. 이제는 내 차례예요. 저게 뭔가 남아있기를 바라야겠다. 오, 이런 정말 맛있어. 이건 정말 끝내주게 맛있네. 애니들은 운이 좋네. 이제 아주 조금 남았어. 어? 왜 이렇게 나오지 않지?
Okay.
자, 할머니가 도와줄게. 여기 뭐가 남아있긴 하는 거야? 자, 어디 보자. 오, 병 바닥에 콜라가 있는 것이 보여. 음. 오, 이게 무슨 일이야. 내 혀가 병입구에 낀 것 같구나. 애니드, 할머니 혀를 빼낼 수 있게 도와주렴. 어, 알겠어요. 내가 병을 당기고 웬즈데이가 할머니를 당깁시다. 으아! 이런. 할머니 혀가 왜 그래요? 이런. 모두 준비됐어. 웬즈데이. 열어보자. 너만 빠졌어. 이럴 수가 얘들아. 우리한테 도너츠가 주어졌다. 만세, 난 할게야. 할머니는 아무것도 없어. 이런 것이 정말 행운이지. 우와, 좋겠다. 아니야, 내가 먼저야. 좋았어. 난 분홍색 달콤한 크림이 있는 도너츠를 너무 좋아해. 우, 달콤해. 애니드가 지금 저렇게 도너츠를 핥으면 나에겐 아무것도 남질 않겠는데. 이제 충분히 도너츠를 핥은 것 같은데. 얘들아, 그만해. 애니드, 넌 이미 충분히 핥았어. 이제 웬즈데이 차례야. 어서 주렴. 어서. 좋아요. 냠냠냠냠냠냠. 음, 받아. 어, 너무 지저분해. 도너츠에 온통 침이 묻었어. 어, 끔찍해. 어서 먹어, 웬즈데이. 아니야, 난 패스야. 웬즈데이 규칙적으로 해야지. 넌 이걸 먹어야 한단다. 규칙대로. 좋아, 그렇다면. <laughs> 난 지금 토할 것 같아. 우액.
하하, 이건 정말 웃기고 재밌었네. 넌 이미 열어봤잖아. 이제 내 차례야. 어, 안 돼. 이건 선인장이야. 이런. 진정해, 얘들아. 이제 할머니가 카드를 나눠줄게. 난 아무것도 안 해. 난 선인장을 핥아야 해. 어, 난 패스. 할머니, 정신 차리세요. 할머니는 선인장을 먹어야 해요. 그런데 너부터 시작하렴. 오, 좋아. 그런데 이건 정말 하고 싶지 않아. 아야, 내 손가락 너무 아파. 불쌍하네. 난 포기할 거야. 그럴 수 없어. 넌 할 수 있단다. 음, 생각났어. 지금 모두를 속일 거야. 우와, 저기 보세요. 새가 있어요. 어디? 여기 가짜 혀가 있지. 무슨 일이야? 날아갔어요. 그렇다면 난 이제 선인장을 핥아야겠죠? 이럴 수가. 이건 너무 아파 보이는데. 오, 정말 아파요. 어, 이제 할머니 차례예요. 이건 불가능한 과제야. 하지만 할머니에게 좋은 생각이 있지. 이 선인장에게 새롭게 이발을 해줄 시간이 된 것 같구나. 가시를 모두 제거하자. 짜잔, 이제 정말 대단한데. 어때, 웬즈데이? 애니도, 넌 어떠니? 맞아요, 할머니. 고맙구나. 오, 내가 이걸 먹어야 한다는 걸 완전히 잊고 있었어. 그래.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데 맛은 완전 별로야. 더 이상 먹지 않을 거란다. 요청하지 마. 당장 청소를 하고 집을 정리해야겠어. 죽은 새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 바나나 껍질도 마찬가지. 오, 생각났어. 내 가방 안에 색연필과 사인펜이 있지. 이걸 이용해서 색칠을 할 수 있을 거야. 예쁜 집으로 변화시켜 볼 거야. 난 똑똑하니까. 자, 이제 색칠해볼까? 그렇지. 노란색 벽이 훨씬 더 마음에 들어. 지붕은 빨간색으로 할 거야. 색연필을 이용해서 예쁜 창문틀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이 보드판도 색을 칠해서 좋았어. 잔디밭에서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게임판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역시. 정말 재미있다. 난 마음에 들어. 음, 니콜이 새 집을 재미있게 즐기고 있네. 안녕, 비비. 여기 정말 멋져. 여기 나무가 있는 걸 잊고 있었네. 당장 돌봐줘야겠어. 화분에 물을 뿌려주고. 만세! 정말 좋은 향기가 나. 정말 예쁘다. 우와, 정말 예쁜 나무야. 왜 니콜의 집이 더 좋은 거야? 어서 내 집에도 장식을 해야겠어. 어서 날아와. 기다리고 있어.
Hmm. Oh.
안녕하세요, 아가씨. 뭘 원하나요?
Really?
가능한 빨리 내 집을 꾸며주세요. 잠깐만요. 분홍색이 마음에 드나요?
Hmm.
아니, 황금색이 더 좋아요.
Hmm.
내 집도 내 황금처럼 반짝거려야 해. 이럴 수가. 대단해. 이 금덩이는 내 집에 쓸 거예요. 알겠어요. 지금 다 준비할게요. 지금 금덩이를 녹여야겠어요. 그리고 지붕 위에서 부어줘야죠. 해볼게요. 예쁘게 녹고 있어요.
Let's go!
자, 보세요. 이제 부어줄게요.
Okay.
음, 나쁘지 않네. 분홍보다 훨씬 나아.
Cool.
좋았어요. 이제 벽을 금으로 장식해줄게요.
Hmm.
간단하죠. 다 됐어요, 아가씨. 브라보, 마이크. 아주 잘했어.
Let's go!
한 가지. 어떤 색이 더 마음에 드나요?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카페트와 나무는 어떤 걸로 할까요?
Hmm.
당연히 돈이 많이 달려있는 나무가 좋겠죠? 그렇게 할게요. 미스 록시. 다 돼가요. 아주 좋았어요. 자, 여기 보너스.
Cool. Come on!
어떤가요? 고마워요. 다 잘 된 것 같네요. 마이크, 이거면 충분하겠죠? 충분해요. 안녕히 계세요. 드디어 내 집이 끝났어. 정말 예쁘네. 아무도 이런 집은 없어.
Hmm.
와, 되게 예쁘다. 내 마당에 들어오면 안 돼. 알겠어?
Okay.
아, 그래? 그래, 좋아.
멋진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를 해야겠어. 뭐부터 시작하지? 알겠어. 뭔가 부족해. 뭘 생각한 거야?
Hey!
안녕, 친구야. 내가 네 아이스크림 포장지를 가져가도 되지? 음, 맛있네. 고마워. 내가 거울을 좀 가져가도 할머니가 반대하지 않기를 바라야지. 더 주무세요, 할머니. 오, 이 도로 표지판도 나에게 필요할 것 같아. 빈 콜라병도 마찬가지. 이제 필요한 건 다 있어. 먼저 내 곰돌이 인형을 위한 멋진 책상을 만들 거야. 좋았어. 곰돌이, 이리 나와. 자, 여기 네 새 집이 준비됐어. 어때? 마음에 들어? 이 냄새나는 양말은 필요 없어. 그런데 이 무지개 색깔의 옷을 가지고 예쁜 카페트는 만들 수 있겠네. 정말 많다. 이제 실력을 발휘해야겠어. 좋았어. 여기에 놓고. 음, 마음에 들어. 부드럽네. 그렇지. 아이스크림 막대를 가지고 벽에 멋진 선반도 만들어줄 수 있겠어. 여기에 내 종이학과 화분을 올려놓는 거야. 오, 여기 벽이 낙서가 돼서 지저분해 보이는데. 그래, 포스트잇을 이용해서 낙서를 모두 가려야겠어. 아주 잘 됐어. 이제 거울을 걸 자리를 찾기만 하면 되는데. 나에겐 화장대가 없어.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 테이프가 있지? 이렇게 한 다음. 좋았어. 거울에 왕관을 그리면 모두가 이 집이 작은 공주의 집이라는 걸 알게 될 거야. 예쁘다. 어? 이게 무슨 코수염이람? 공주라고? 하하, 정말 웃긴다. 록시, 방해하지 마. 이제 내 새 집을 꾸며야 할 시간이야.
먼저 털이 많은 카페트를 깔아주고 여기 위에서 쉬면 아주 편안할 거야. 그 다음에는 황금색 커튼을 걸면 모두가 누가 가장 부자인지 알게 될 거라고. 그리고 내 구두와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놓을 선반이 있어야 해.
Mm-hmm.
선반은 여기에 놓는 게 좋겠군. 그리고 벽에는 왕자와 같이 찍은 사진과 왕관을 쓰고 있는 내 사진을 붙여줄 거야. 물론 거울과 내 화장품들을 올려놓을 황금색 책상도 잊으면 안 되겠지. 좋은 생각이었어. 마지막으로 이걸 하면 나의 환상적인 방이 준비됐어.
빰빠라!
이제 여기 앉아서 멋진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 이럴 수가. 이 거울에 있는 저 미인은 누구야? 정말 아름다운데? 어서 사진을 찍어서 이웃 사람들에게 보여줘야겠다. 역시 난 정말 아름다워.
Hmm.
뭐지?
Oh my god.
뭐야, 록시가 또 메이크업을 자랑하고 있네. 내 방 어때? 인테리어가 멋지지? 니콜이 집에서 뭐라고 했는지 궁금한데. 차를 마시고 있는 것 같군? 음, 나도 차를 마시고 싶어. 그렇지. 파티를 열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파티방을 만들어주세요. 알겠어요, 아가씨. 그럼 음악을 틀 커다란 스피커, 춤을 추기 위한 조명, 그리고 디제이가 필요하겠네요. 자, 이제 디제이가 함께 즐겨줄 시간이에요. 유후, 신나게 놀아볼까요? 아주 잘했어요. 여기 수고비예요. 어, 브리트니 고마워요. 안녕, 브리트니. 친구야. 음, 내 파티에서 즐겁게 놀자. 어서 와. 음악 소리가 너무 커. 여보세요? 경비 아저씨, 옆집에서 파티를 하고 있는데 너무 시끄럽다고요. 무슨 일이죠? 록시 음악 소리가 너무 커요. 방해돼요.
알았어요. 지금 해결할게요. 아가씨, 더 이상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지켜보겠어요.
Oh my God.
잠깐만요. 집에 가지 마. 미안한데 왜 그러죠? 이웃집에 방해가 된다고요. 파티를 끝내세요. 우리가 돈을 좀 지불하면 어떨까요? 좋아요, 아가씨. 계속하세요. 오, 이런, 미안합니다. 난 가야겠어요. 음악이 정말 흥겹군요. 폭죽을 터뜨리는 건 어때? 만세! 멋진데? 유후, 무슨 일이야? 안 돼, 그만해. 오, 정말 위험할 것 같아. 가지마. 파티는 계속되고 있어. 불은 지금 끌 거야. 어, 어떡하지? 불이 안 꺼져. 어, 록시 기다려. 무서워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나에게 소화기가 있어. 후, 됐네.
Oh my God.
맘마미아, 내 새 집이 어떻게 된 거야? 니콜, 너희 집에 좀 있어도 돼? 물론이지. 여기 있어. 함께 차 마시자. 고마워, 친구야. 넌 역시 친절하구나.
음, 나 또 무언가 작은 게 나왔어. 난 보통 크기야. 이거 좀 봐. 나에게 굉장히 커다란 게 있어. 음, 그래도 이걸 먹어봐야겠지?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난 미니어처 주방에서 요리를 할 거야. 그러기 위해선 냄비를 들고 난로에 불을 켜야 해. 우와! 사라, 나도 쌍안경으로 좀 보게 해주면 안 돼? 당연하지. 너무 귀엽구나. 이제 초콜릿을 녹여서 주걱으로 속도를 높이고 우유도 넣고 맛있는 코코아를 만들어 볼게. 정말 좋은 향기가 나. 내 미니어처 걸작을 맛볼 시간이야. 자, 이제 먹어볼까? 이게 바로 상류사회에서 하는 일이지. 음, 맛있어. 하지만 너무 적어. 너 정말 중요하구나. 웃지 마. 그렇다면 초콜릿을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볼까? 아주 좋아. 난 초콜릿을 좋아하니까 하루 종일 먹을 수도 있어. 엄청나. 브리트니, 예의 있게 먹어. 오, 미안해. 푹 빠져버렸지 뭐야. 이제 사라, 네 차례야. 그래, 원하는 대로. 벌써 먹었구나. 이건 나의 것이야. 자, 포장을 벗기고 이제 완전 멋진 초콜릿 하우스를 만들어 볼 거야.
줄자를 이용해서 크기를 측정하고, 이건 공습경보 신호야. 톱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제 말했듯이 두 번 측정하고 한 번 자르고 이제 일곱 번 잘라야 해. 이럴 수가. 너가 해냈어. 고마워. 그렇다면 이제 먹어볼 수 있겠다. 음, 벌써 입에 군침이 돌고, 우와, 이건 퍼펙트해. 우와, 뭘 해야 해? 너희 내 집에 손을 댄 거야? 오레오? 내가 좋아하는 거야. 사라가 받은 쿠키를 봤어야 했어. 그러니까 난 매우 운이 좋지 않은가 봐. 와우, 너에게 행운이 찾아왔어. 사라, 이제 너에게 재밌는 쿠키가 있으니 자, 화내지 말고 먼저 시작해. 알겠어. 내 우유에서 오레오를 찾으면 참 좋겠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 이걸 어떻게 얻을 수 있어? 휴, 손에 우유가 다 묻어버렸군. 쿠키를 찾으려면 마셔야겠어. 오, 이게 뭐야? 다 쏟아버렸어. 오, 저기 좀 봐. 만세! 난 이런 거 먹고 싶었어. 음, 고마워, 브리트니. 자, 이제 너의 차례야. 음, 아주 냄새가 좋은걸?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쿠키도 우유에 던지고 빨대로 저어서 스무디를 만들어 볼게. 정말 맛있겠다. 음, 굉장한걸? Oops. 난 끝났어, 엠마. 시작해. 할렐루야, 다 먹어버렸네. 와우, 이렇게 무거운 쿠키라니. 음, 유리에 맞지 않아. 아하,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쿠키를 작게 만들어서 우유에 넣어서 먹으면 금방 먹을 수 있어. 너무 좋아. 자, 준비됐으니 이렇게 뜨거운 우유에 담근 부드러운 쿠키의 놀라운 맛을 먹어보는 거야. 역시 너무 행복해. 정말 굉장해. 잠시만, 이게 다가 아니야. 나에게 우유가 남아있어. 난 이제 배가 불러. 너 다 먹었구나. 라면이 사 센티미터? 나도 평균 크기야. 난 정말 엄청 행복해. 와, 브리트니에게 많은 라면이 생겼잖아. 이럴 수가. 너 정말 아기 음식 같구나. 그래, 내가 먼저 시작해볼게. 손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젓가락을 사용해. 음, 굉장해. 자, 이제 나지. 젓가락으론 불편하니까 면은 하나씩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얼마나 멋진지 좀 볼래? 휴, 다 끝나면 깨워줘. 나 끝났어. 후, 짜잔. 뭐 하고 있어? 드디어 난 내 시간을 기다렸다고. 음, 뭔가 이상한걸? 자, 무언가 이해하지 못했구나. 이제 이렇게 먹는 게 훨씬 편해. 젓가락은 뜨개질 바늘이 되었어. 멋진걸? 브리트니는 면으로 스카프를 엮었어. 정말 굉장하지? 그리고 맛있어. 우유에 시리얼은 내가 좋아하는 거야. 매우 귀엽고 굉장히 작아. 음, 정말 굉장한걸? 거대한 음식이 나왔어. 이럴 수가, 내 분량이 너무 작은데? 뭐 괜찮아, 먹어볼게. 음, 굉장히 달콤하지만 이제 없어. 뭐 괜찮아, 우유로 씻어낼 수 있지. 음, 이것도 다 먹은 거야? 젠장. 이제 너야 살아. 나도 시리얼 좋아해. 이건 정말 동화 같단 말이야. 음, 행운이야. 이제 목구멍에 바로 우유를 넣어. 자, 그리고 다시 섞어서 먹으면 어떨까? 휴, 역시 훨씬 맛있어. 엠마, 이제 너가 시작해. 고마워. 잠깐 그릇을 가져가야지. 가능한 거야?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오, 너무 무거워. 이 시리얼을 그릇에 담고 그 위에 우유를 부어. 오, 이 크기는 정말 굉장해. 오, 너무 무거운걸? 음, 내가 해냈어. 자, 이제 아주 맛있게 먹는 거야. 미쳤어. 정말 굉장한 맛이야. 너 굉장하구나.